이사야는 주전 예수님 오시기 전에 746년에서 681년경에 활동한 사람. 이거 그때의 기록이 돼 있어요. 그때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에요. 오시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그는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다. 허무할 부분이 없는 그런 분이다. 그러면서 오시는 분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런데 오실 그분 메시아는 오셔가지고 우리의 죄를 담당한다. 그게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죠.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냐? 우리의 질고를 지셨다. 우리의 질병과 연약함을 예수님이 담당하셨다 하는 거죠. 우리의 슬픔도 담당하셨다. 우리의 죄값도 다 예수님이 담당하셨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인된 우리가 의인의 반열에 서 있는 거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는 십자가를 지지 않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누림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 예언됐어요. 했는데 바로 예언한 메시아가 오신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제 성경의 마태복음 8장에 이렇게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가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누가? 오신 예수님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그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예수님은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신 그분은 믿는 자의 연약함을 다 담당했습니다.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영혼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육체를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육체까지라도 하나님 건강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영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영을 담고 있는 그 혼과 육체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돌보셔 주셨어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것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땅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심으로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믿음대로 살면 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초청한 가나 혼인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럴 때 예수님은 물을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해가지고 그 잔치집에 신랑이 칭찬받도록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들으러 나온, 천국의 말씀을 들으러 나온 그 광야에 엄청난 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나타내 가지고 그들을 먹였었어요. 영혼만 구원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육체의 필요도 채워줬습니다. 또 마태복음 8장에 보면 예수께서 백부장의 하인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또 8장 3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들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 나병이 깨끗하여졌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질병에 쫓겨다니는 것보다는, 질병에 결박되는 것보다는 질병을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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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리치는 거예요. 약속하셨어요. 약속하셨어요. 저는 이 질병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저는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가 생각이 납니다. 저도 폐병이 걸려가지고 예수 믿었어요. 병원에 가서 약을 타가지고 먹는데 약만 먹으면 속이 쓰리고 아파요. 낫지도 않아요. 너무너무 슬퍼서 뜰에 앉아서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왜 내가 이런 병에 걸렸지? 친구들은 보니까 뛰어다니는데 난 이게 뭐지?
오후 2시만 되면 더 가슴에 바늘로 콕콕콕콕 찌르는 거예요. 아픈 거예요. 여러분, 폐가 아픈 거는요, 형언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뒤에서 종소리가 나서 교회당에서 종소리를 듣고 왠지 궁금증이 생겨서 종소리에 붙들려서 궁금해서 그 교회를 찾아간 것이 교회에 예수 믿게 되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 복음이 들어오고 너무너무 그 복음이 좋으니까 내가 환자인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병든 사람이요, 자기가 병자인지 아닌지를 잊어버리면 낫는 거예요. 왜? 복음에 붙들려서. 교회 안 가기가 힘든 거예요. 기도 안 하기가 힘든 거예요. 밤에 집에서 잠을 자지 않고 교회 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게 편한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게 되면 안 도와주는 게 고민이잖아요. 도와주는 것이 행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막 좋아지고 그러니까 병이 싹 나았고 내가 병자인 줄도 몰랐어요. 병을 잊어버리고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고 신앙생활 잘 해보세요. 여러분이 불행한 줄도 모르는 거예요. 아픈 줄도 모르는 거예요. 미운 사람이 안 보여요. 그런 단계까지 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루만져줬어요. 만져줬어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마태복음 8장에 보니까 베드로의 집에 갔습니다. 베드로의 집에 가니까 장모님이 열병으로 누워있는 거예요. 열병으로 누워있는데 가가지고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 예수께 수종들더라. 일어나 수종들더라. 또 16절에 보니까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을 든 자를 다 고치시니라 라고 했죠. 예수님은 치료하는 능력도 있다는 걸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을 받으면 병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병에 쫓겨다니지 않아요. 병에 쫓겨다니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병에서 자유함을 얻도록 기도하고 믿음 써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그럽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평화를 누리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 했냐? 허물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줬다. 여러분, 누구한테 구설수에 오르고 여러분을 괴롭게 하는 그런 게 있다 할지라도 이제는 신경 쓰지 마세요. 혹시 잘못해가지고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야, 내가 잘못했어. 이거는 실수였어. 그것까지 주님께서 책임졌다는 거예요. 재앙의 문제 해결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평화를 누리게 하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예수님의 아픔을 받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아픔에서 자유를 얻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약속을 믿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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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믿음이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에 기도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나의 아픔, 나의 허물, 나의 죄, 나의 모든 것 주님 담당하셨는데 저는 그걸 믿습니다. 이 죄인을, 죄를 용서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믿음 써야 되는 거예요. 다 이미 용서해 주신 거예요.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받았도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대로 그 길을 가신 거예요. 마태복음 27장에 보니까 가시관을 엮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는 거예요. 갈대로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편안할지어다. 그래서 막 조롱하는 거예요. 그리고 침을 뱉기도 했어요. 그리고 희롱을 다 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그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가는 거예요. 끌고 가는 거예요. 허물과 죄악과 상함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오신 메시아는 그 길을 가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을 믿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는 게 신비예요. 우리 종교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 것은 생명운동입니다. 그냥 종교생활 하는 거 아닙니다. 종교생활을 하려고 하면요, 그냥 비교하는 거예요. 아니, 저 사람은 뭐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 하니까 저 사람보다 낫지, 이러면서 자꾸 사람에게 비교하면서 위로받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성경에 이런 사람이 있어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있는데, 세리는 늘 다른 사람을 비교하는 거예요. 바리새인은 다른 사람 비교하면서 그래도 나는 안식일도 지키고 십일조도 하고 뭐도 하고 뭐도 하면서 자기가 굉장히 괜찮은 사람인 줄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리는 날 죄인임을 깨닫고 나는 죄인입니다. 그 주님이 그럽니다. 누가 더 칭찬을 했느냐? 세리를 보고 귀하다고 그래요. 율법으로는 여러분 구원받을 사람이 없고 생활로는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간음하지 않는다고 해서 거짓말 한 번 하면 그거 죄라고요. 죄는 조금만 있어도 죄예요.
그러니까 온전히 믿음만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구원의 만족을 이룬다는 사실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나는 죄인이다. 그러나 예수님으로 통하여 나는 의인 됐다 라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얘기를 한 일이 있어요. 이사야서 59장 1절에 보니까 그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뭐냐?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가 가리워서 그렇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가집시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가 완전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되었도다. 이거는 뭡니까? 새 것이 되었도다. 뭡니까? 여러분 영이 새롭게 됐다. 영이 새롭게 되어 완전히 새롭게 된 거예요. 죽은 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난 거예요. 그런데 영을 담고 있는 혼과 육체는 세상에 길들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는데 세상에 길들여진 영으로 혼과 육체로 인하여 자꾸 세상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7장 21절에 보니까 바울 사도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영이 구원을 받았지만은 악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도 자꾸 이 오각을 통해서 역사하는 혼의 역사와 연약한 육체가 자꾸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거예요. 세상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보이는 것만 믿는 그런 마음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에서 바울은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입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닫게 한다. 완전하게 행할 수는 없다. 율법으로는 거룩하게 될 수가 없다. 여러분, 완전하게 살 수 있습니까? 사람을 미워하면 살인죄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고, 남자도 보면 음욕을 좀 가지면은 그것도 간음죄인데 그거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죄인이지만은 우리가 예수 믿는 그 믿음 하나로 이 모든 문제를 극복한다는 사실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믿음으로 우리 영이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어요. 응? 구원받았어요. 그러므로 이제는 혼의 역사나 육체의 역사로 인하여 자꾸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역이 오게 될 때 영의 사람으로 여러분 말입니다. 내 육체야, 더 이상 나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니까 나를 괴롭히지 마라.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 그런 자야. 나는 집사다. 나는 장로다. 그리고 나는 목사다. 예수님께서 나를 성도로 부르시고 천국 백성이 되게 하셨으니까 원수마귀야, 물러가라. 이러면서 여러분, 마귀가 들어오고 병마가 들어오면 넙성 영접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따라합시다. 병마야, 물러가라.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아멘. 그렇게 하는 거죠. 물리쳐요. 자꾸 물리쳐요. 우리는 이런 걸 봅니다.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하여 가면서도 늘 뒤를 돌아보는 거예요. 야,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는데 조금만 어려우면 인도자 모세를 향하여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왜 애굽에 그냥 두지 우리를 인도해가지고 광야에서 죽게 하겠느냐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자꾸 세상을 사모하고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는 충동이 생기는 거예요. 왜요? 세상에 길들여져 있는 몸과 혼의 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날마다 성경 보면서 구원받은 영이 여러분을 육신의 생각을 이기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진리와 동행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 예, 예수님은 진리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항상 진리 안에서 자유, 죄에서 자유, 질병에서 자유, 사망에서 자유, 죄책에서 자유, 마귀에서 자유, 진리 가운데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종교생활이라고 생각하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우리는 구원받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교회 오면 편안하잖아요. 아멘 하잖아요. 이외에 뭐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신앙생활을 하려고 힘쓰지 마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면 된다. 어린 아이들이 무슨 키 크려고 힘씁니까? 키 크려고 힘쓰지 않고 운동하고 밥 잘 먹으니까 어느 날 갑자기 이만큼 커졌어요. 여러분, 힘쓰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을 늘 믿고 순수하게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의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지배할 때가 와요. 그럴 때가 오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게 쉬워요. 서로 아껴주는 게 쉬울 그런 단계가 예수님 안에서 오게 됩니다. 아무쪼록 구원받은 여러분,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얻고, 이제 요즘에도 보면 코로나가 뭐 다시 한다 그러지만 여러분 위축되지 마십시오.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물리치십시오. 그리고 조심도 하지만은 물리쳐요.
우리 한국에 가장 슬플 때가 있었다면 코로나 때문에 예배 못 드리게 했습니다. 전철은 타고 가면서 식당은 가면서도 교회 오면 코로나 걸린다고 쩔쩔맸던 그때의 그 수치심은 우리의 기독교인들이 항상 회개하고 주의 종들이 그때를 바라보면서 탄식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질병을 물리치고 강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